자, 두 번째. 그러면 이제 다항식과 다항식에 대한 내용 봤으니까 연산 한번 해보자. 자, 기본적으로 다항식의 연산 네 가지야. 덧셈 할 거고, 뺄셈 할 거고, 곱셈 할 거고, 나눗셈 할 거야. 그래서 덧셈과 뺄셈 하나로 묶고 곱셈 따로 나누고 나눗셈 따로 나눌 거야. 그래서 이 두 번째 단원에선 다항식의 덧셈, 뺄셈을 할 건데, 자, 이 부분도 실제로는 설명할 거리는 없습니다. 자, 덧셈, 뺄셈 연산할 거야. 자, 곱셈과 나눗셈에 대한 연산과 덧셈과 뺄셈에 대한 연산은 명확하게 구분되지. 덧셈과 뺄셈에서는 우린 뭐만 따지면 된다? 얘만 딱 기억해야죠. 동류항. 그렇게 배웠어. 중학교 때. 동류항끼리만 덧셈, 뺄셈을 할 수가 있다라고 배웠어. 그럼 물어봐야겠네. 동류항이 뭐야? 자, 수학의 용어들은 한자를 되게 많이 씁니다. 한자야. 같을 동자, 종류류자야. 종류가 같은 항이야. 그럼 뭐가 같으면 종류 같은 걸까? 또 차수. 거듭제곱. 자, 두 가지만 같으면 되겠지. 1번, 문자 종류. 두 번째, 문자의 차수. 그래야 동류항이지. 근데 이렇게 세세하게 나누지 않아도 학생들 다 연산합니다. 왜? 여기서 덧셈 뺄셈이라고 해서 고등부 때 달라지는 거 없거든. 똑같거든, 내용 자체가. 물론 그런 덧셈 뺄셈을 조금 더 복잡하게 만든다라는 개념밖에 없는데 이것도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거지. 그래서 여기는 개념 쓸 게 없어. 왜? 설명할 거리가 없거든. 왜요? 중학교 때 다 했으니까. 그래서 여기는 개념은 넘어갈 거야. 여기 할 거 없어. 넘어가요. 자, 5번 가봅시다. 자, 여기는 개념이 없어요. 자, 세 다항식이 있습니다. 이제는 각각의 식에다가 이름을 붙일 거야. A라는 식이 있대. 두 번째, B라는 식도 있대. C라는 식도 있어. 주어진 식들 가지고 우리 뭘 하지? 이거를 계산하지. A-2배의 A-2b 플러스 C를 계산해서 간단히 만들어라. 자, 그러면 뭐겠어? 딱 봤을 때. 자, 이런 종류의 문제는 중학생 때도 많이 했던 거잖아. 뭐야? 대입이잖아. 근데, 자, 이런 거 있어요. 우리가 이제 앞으로 수학에 대한 어떤 연산에 대한 방법을 풀다 보면 내가 계속 말하는 내용이 있을 거야. 원칙. 이런 말을 많이 쓰게 돼. 자, 수학은 누적 과목이야.
우리가 초1 때부터 배웠던 모든 연산의 풀이법은 계속 갖다 써야 돼. 근데 그렇게 하다 보면 되게 너저분해지거든. 그래서 한 가지 원칙들을 정해. 자, 이런 상황에선 웬만하면 이렇게 접근하자 라는 원칙들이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되게 많은 원칙들이 존재를 하는데 우리가 보통 거의 대부분 다 배웠던 내용들이야. 뭐 어떤 식에다가 무언가를 대입할 땐 먼저 대입부터 하지 말고 정리부터 하자. 어떤 학생 보니까 이거 그냥 넣어서 풀더라고. 길게. 오, 못할 짓이죠. 정리부터 해야겠지. A-2a 플러스 4b 플러스 c. 그래서 우리 뭐 하면 되겠어? 마이너스 a와 4b와 c라는 식을 더하면 되겠지. 그래서 만들면 되죠. 자, 마이너스 a라는 식 만들 거고 4b라는 식 만들 거고 c라는 식을 더하면 되겠네. 그치? 자, 마이너스 a, 마이너스 x제곱에 플러스 2xy. 자, 이거 연산은 솔직히 내가 설명할 건 아니에요. 별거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내가 언급하고 싶은 것은 그런 원칙들. 앞으로 이런 대입적 개념 되게 많이 보게 되거든. 근데 대입은 항상 뭐부터 하고 나자? 무조건 정리부터 하고 난 다음에 대입인 거야. 꼭 기억해줘야 돼요. 자, 마이너스 x의 제곱에 플러스 2xy에 마이너스 y제곱. 뭐 하자? 우리는 주어진 걸 더해야지. 그래서 나누고 뭐 되겠어? 6x제곱 더해서 8xy 더해서 마이너스 10y제곱. 뭐 설명을 했지만 솔직히 중요한 문제는 아니죠. 그치? 못할 사람도 없고. 만약에 지금 이 자리에서 이 문제를 못 풀고 있으면 심각하게 고민해야 돼. 아주 심각하게. 우리 처음부터 빨간 펜 다시 할까? 뭐 이런 느낌. 그치? 자, 6번이요. 자, 우리가 아까 얘기했지만 기본적으로 우리가 다루게 되는 연산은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밖에 없습니다. 그치? 그러면 주어진 부분에서 딱 봤을 때 6번 보니까 이상한 연산이 있어. 별표 연산. 이러한 연산은 없어. 그러면 저런 식의 연산이 주어지면 우리는 뭐가 항상 있어야 돼? 이러한 연산은 우리가 알고 있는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을 이렇게 연산해야 돼 라고 설명이 주어지지. 근데 여기서 학생들이 좀 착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 보니까 A 별표 B라는 연산인데 저 연산은 이렇게 하래. 이렇게 하래. 근데 내가 혹시나 싶어서 문제를 한번 내봤어. 야, 그러면 B 별표 A는 뭐야? 그때 어떤 학생이, 어떤 남학생이 그러더라고. 몇 년 전에. 코웃음 치면서. <laughs> 쌤, 우리는 놀려요? 그래서 어우, 야! 그랬더니 이거잖아요. 딱 그러더라고.
되게 때리고 싶었어. 아, 씨. 그래서 아니야 그랬더니 되게 항의를 하는 거야. 왜 아니냐고. 그 뭐가 맞는데 그랬더니 아니 B의 두 배에서 A에서 빼라고요. 그랬더니 B 두 배, 뭐 왜 틀려요? 아니지. 그잖아. 여기에서 A, B는 뭔 역할이야? 자리의 역할이야. 즉 여기서 말하는 A는 연산 앞부분을 얘기하는 거고 B는 연산 뒷부분 얘기하는 거죠. 즉 이 연산은 앞에 있는 식에서 뒤에 오는 식의 두 배 값을 빼라고 이 뜻인 거잖아. A에다 두 배고 B에 이게 뜻이 아니라. 그치? 이런 것들. 그래서 여기서 말하고 싶은 건 딴 게 아니야. 그렇게 연산하자를 물어보는 거지 별게 아닌 거지. 따라서 6번 뭐가 돼? A에서 마이너스 2B를 뺄 거니까 A에 대한 식은 앞에 식 3x 세제곱 플러스 x제곱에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고 마이너스 2b면 주어진 거 마이너스 2배 할 거니까 2x 세제곱에 플러스 2x 제곱에 마이너스 6x 플러스 10일 거 아니야. 이거 두 개 뭐하자? 더하는 거지. 왜요? 얘니까. 그쵸? 그래서 정리해서 뭐 나오겠어? 이것도 뭐, 여기는 뭐 빨간 펜 할 학생은 없으니까. 그래서 여기서 언급하고 싶은 건 딴 게 아니야. 이 연산 중요해? 아니, 주어진 저러한 일반형 연산을 어떻게 볼 것인가? 자리의 값이다라는 걸 항상 염두에 두시고 보자라는 거. 그래서 나중에 나 보면 내가 나중에 뭔가 공식에 대해서 설명할 때 A나 B라는 문자 가지고 말고 난 그림을 보통 많이 써. 그림을. 그런 그림을 보면서 외울 때도 그림으로 외우는 것도 좋을 때도 있고. 나중에 설명하면 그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7번 봐보자. 따라따따따따 짜자짜짜자 짠짠. 어? 곱창 먹고 싶어. 나 미쳤나봐. 배고파. 주연아 배고프겠다. 밥도 안 먹고 어떡하면 좋아. 어? 아침 드시나요?
아니.
왜? 엄마 밥 안 줘? 아니, 왜 안 먹어? 그냥 안 먹혀? 아침 먹어야 돼. 꼭 먹어. 이뻐지는 비결이야. 알겠지? 응? 야, 가뜩이나 못생겼는데 이뻐져야지. 알잖아. 응? 자, 7번. 자, 식 보니까 A식과 B식이 있는데 A식은 어떻다, B식은 어떻다가 주어진 게 아니라 어머, 연산된 식이 주어져 있더래. 2x제곱 플러스 3xy 마이너스 5y제곱 이란 식이 주어져 있고, 자, a-2b라는 식도 주어져 있어. 자, 8x제곱 마이너스 6xy 마이너스 2y제곱. 자, 결론은 뭐래?
얘 찾으래. 2a 플러스 b의 식은. 저거 찾아서 A값, B값, C값 찾아가지고 연산하래. 자, 앞에까지는 A가 뭐다, B가 뭐다라고 주어졌는데 갑자기 생뚱맞게 이와 같이 연산된 식을 주어져 놓고 얘를 계산하래. 그럼 뭐 해야 돼? 딴 거 없죠. 주어진 두 식을 갖다가 주구장창 어떻게 잘 해가지고 막 A도 찾고 B도 찾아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A에다가 2배하고 B식과 더하면 되겠지. 문제는 이거죠. 여기서 A하고 B를 어떻게 찾을 거냐. 다 배웠어 벌써. 우리 중학교 때 다 배웠던 내용이야. 중2 때 배웠어. 뭘 쓰면 될까? 자, 여기에서 두 식을 갖다가 잘 버무려서 A도 찾고 B도 찾을 거야. 어떻게 찾을까요? 연립할 거야. 자, 너네가 한 가지 알아둘 게 있어. 우리가 배울 모든 수학적 개념은 9년 동안 배웠던 초1부터 중3까지 다 벌써 다 배웠어. 웬만한 연산법은. 그걸로 다 해결이 돼. 그러니까 뭔가 연산할 때 새로운 내용을 생각해서 문제를 풀겠다가 아니라 우리가 배웠던 걸 자꾸 생각하면 돼. 벌써 다 배웠어. 자, 어떻게 A하고 B를 찾을 수 있다? 연립이란 개념을 쓰시면 돼요. 그럼 맨 처음에 뭐 하자? 빼볼까? 그럼 A 없어지겠네? 그러면 3B 나오겠네? 그럼 뭐 되겠어? 빼면 마이너스 6x제곱 플러스 9xy 마이너스 3y제곱. 오이구! 그럼 b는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3xy 마이너스 y제곱 되겠지. 하나 구했어. 그죠? 그럼 뭐가 되겠어? 주어진 거 넣어서 정리하면 A도 구할 수 있겠네? 그치? 어떻게? B를 갖다가 이항해서 빼면 될 거 아니야? 주어진 이 식에서 요 식을 빼면 되겠네요. 그치? 따라서 요 식을 빼면 4x제곱에 빼니까 없어지고 빼니까 마이너스 4y제곱 나오겠지. 그럼 끝났지. 얘가 A식. 자, 여기서 언급하고 싶은 내용은 딴 게 아닙니다. A가 뭐다, B가 뭐다가 주어지지 않고 다음과 같이 식의 형태꼴로 주어져 있을 때 얼마든지 우리가 배웠던 연립이라는 개념을 써서 A와 B를 찾아낼 수 있다라는 거. 이런 부분들. 기본적이긴 하지만 중요한 개념일 수도 있어. 왜? 나중에 내가 이거 선생님 여기서 A, B 어떻게 찾아요? 라는 질문을 2학년한테도 받아봤어. 고2한테도. 중2 말고 고2한테도. 욕 뒤지게 먹었어. 이건 왜 자꾸 그런 현상이 나타날까? 배웠던 걸 자꾸 버려서 그래. 자꾸 갖다 써야 되는데. 수학은 누적 과목이니까 항상. 그럼 끝났잖아. 두 개 뭐해? 두 배에서 더하면 될 거 아니야. 그렇죠? 그래서 뭐 간단히 쓰면 뭐가 되겠습니까? 8x제곱 마이너스 8y제곱에 더하기 뭐야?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3xy에 마이너스 y제곱. 뭐 이따면 못한 사람 없잖아. 그렇지? 6x제곱에 플러스 3xy에 마이너스 9y제곱. 예. 너무 쉬워. 당연히 시험 안 나오겠죠? 우리는 갖다 쓸 뿐이야. 오케이, 말이? 자, 여기서 언급하고자 하는 부분, 딴 거 없습니다. 다항식의 덧셈 뺄셈. 원래는 동류항이라는 개념까지 같이 껴들어서 설명해야 되겠지만 우리가 벌써 중학교 때 동류항 개념을 다 봤었기 때문에 덧셈 뺄셈에 있어서 해야 될 방법적 개념은 더 이상 설명할 게 없을 것 같고 약간의 응용적 개념, 뭘 조심해야 될까? 얘처럼 일반적인 형태꼴의 연산에선 어떻게 이것을 해석할 것이냐에 대한 부분들, 식으로 주어져 있는 경우도 얼마든지 우리가 배웠던 연립이라는 방법을 통해서 개개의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 이런 부분들을 언급하려고 여기 한번 풀어봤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이해 안 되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됐죠? 자, 2단원도 이렇게 간단하게 넘어가도록 할게요.